친구야. 우리 9시에 와가지고 자 끝까지.
누구요? 누구요?
9시 44분이잖아.
와, 나 덥네.
이 선크림 썼다.
그래.
뭐 했는데 그래 땀 걸고
캐칭은 몇 개?
형님, 아무도 안 했는데 벌써 땀이 흘리 뭐 하는 거요?
진우야 죽겠다. 땀 다 흘리고.
아, 형님 죽을 수도 있어요. 아, 저 지금 추워요, 추워. 고맙습니다.
아, 맞나? 이거래 몇 년째고?
예, 형님.
이거래 몇 년째고?
한 5, 6년 됐을걸요.
그래.
예.
선생님.
안주 고장 안 나기 신기하다.
예?
안주 고장 안 나기 신기해.
맞죠? 이제 고장날 때 됐어요.
한 3년 정도 남은 것 같아, 내가.
맞죠?
오늘 잘했나?
오늘 못 했습니다.
또 불러줬어. 영민아, 주라, 영민아, 불러라. 내가 부를까? 네가 불러.
입니다.
윤민아, 윤민아, 윤진이야.
손연주.
나가 왔어.
안녕하세요.
아.
덥지?
휴대폰에도 좀 되지.
불러주라고.
불러주고 또 불러주고 상대팀 있죠. 자, 1번 주성국 없고 2번 네, 철수 좀 불러줘. 자, 여기 있는 사람. 자, 3번 이인구 투수 중견수 네, 우익수 하영일, 1루수 조이창, 포수 이태진 6번,
와, 형님 이제 우리 숟갈. <laughs>
그 다음에 7번, 8번 강대걸, 임은택 2루수.
좀 있으면 좀 있으면 심하다.
백미가 빠른 거 보면 좀 안 으리대, 이게. 좀 보면 공을 보면 약간 으리으리해. 안 그렇잖아.
지금
눈이 뭐.
니도 그렇지.
예.
와, 승우가 여기까지 보이던 게 내가 그래.
공이 갑자기 흔들흔들 이래 보이더라고.
너클볼 같이. 이제 승우가 우익 갔다가는 이제 고디가 이가 내년 되면.
4인용 우익수 1루수 마지막 그 자리들.
태진 알지? 태진 알지? 우익 가면 내년에는
우익수는 원래 저 수비 부담 줄여주려고 보내는 거야.
아니다.
타격이라고. 너도 얼마나 잘하려고 그 나이에 그만 저기 우익수 그 편안하게 수비 쓰고 하면 되지.
아, 맞다.
혹시 모르겠.
일루수 행위보다 더 안 친구 있다 해도
내보다 더 아프지 무릎.
저거 하면 되지.
아니 다리가
희창이가 더 아프네 내보다. 맞네.
다리가 아픈 사람.
네, 더 아프죠, 형님. 형님보다.
야, 니는 그러면 관절이가 뭔데 정확하게 병명이?
발목 염증.
아.
아, 발목 염증, 무릎이 아니고.
침 맞아야 돼. 나는 무릎.
무릎은 연골 찢어지고.
나는 무릎.
무릎은 가면 갈수록 계속 찢어진대. 야, 상대선 춤 있더나.
안 받아본 친구들.
밑에 강현우도 적어라. 강현우도.
저거만 적으면 된다. 기록실을 주는 거 하고 적으면 된다.
어이구야. 낚시.
와, 감 너무 하지.
갑자기 막 다 나타나.
민폐네. 오래 쓰네.
그 기름통에 차 기름통이 빠져가지고, 3년 전에 기름통이 빠져가 내가 또 말라갔다 이거.
오늘 홈런이 치야지.
그게 바로 오일링 아닙니까?
예?
오일링.
예, 형님.
어.
홈런이 치야지.
잘 안 부른데.
그 짧은데 그런데 치지 말고 넓은 데서 한번 치갖고.
예, 금정구장 형이 그거 하는데 어디 구장?
그 톨게이트 옆에 금정도 작은 건 아니다.
거기
펜스를 늘려가지고 그것도 한 2시간 나온다.
어디 고속버스 터미널인데 그쪽이에요.
톨게이트 아니냐, 부산 톨게이트.
예.
바로 옆에 위에.
아, 그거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?
내려가다 보면 그게 저리 와요. 팔송으로.
몇 팀 있는데?
팔송으로.
아, 화성으로 글로 들어와야 돼.
팔송으로 와갖고 영락공원으로 와도 되고, 팔송 오면은, 팔송 내려오면은 처음에 자진한 부분 있잖아. 한정 가는 길, 그 두구동 그 IC 가는 길.
예, 예.
원스백 많이 깨지나?
그쪽으로 싹 들어가면 그 가는 길, 뺑 이게 산 넘 도로.
없었어.
아, 그거는 학교나 이런 게 아니고 운영을 만들어놨네.
높은 거는 하나로 자기가 안 잡아주고 안
축구장인데,
축구장을
되고, 낮은
축구장인데
좀 크게 만들어야
것만.
넓이 났어. 넓어.
원주등이 사부 잘 되십니까?
와, 오늘 장난 아니네.
니가 전에보다 땀은 많이 흘리네. 옛날엔 그래 많이 안 흘리더만. 해초를 몇 개 했다고 얼굴이 이래 간 거는.
그게 왜 그러냐면 땀을 흘리는 일을 하니까 땀이 안 나는데 요즘은 땀을 안 흘리는 일을 하니까 이 땀 배출이 안 되니까 한 번씩 오면 막 쭉 흘려보는 거야.
그렇지. 아, 나이스!
저주 같다. 걱정하지 마라. 저주 같다.
야들 벌써부터 오나.
아들 뭐 할 일이 있나? 뭐
쿠바 생기겠구나.
아, 나 좋어.
마지막에.
스마일.
공수를 치고 있나?
선수 좀 같은데.
정수배 무성팀 아니다, 무슨. 전성팀 아니다, 전성팀.
상대가
우리 전성 있다.
형님. 나오라 그래.
와. 신우 기대도 좋나? 어.
움직일 힘도 없어.
외야수 한 능구능 한 비도.
우리 오늘 커플이네요. 예?
아, 그러네. <laughs> 금이 커플이네.
쌍금이네.
금정 2구도 좀 작겠네. 금정도 크다.
팀 몇 개?
모른다. 열 몇 개 팀 망울도 있고 보니까
그 저 정자 있는 데서 야구하는 거 아닙니까?
맞다.
정자 있고. 노다란 뭐 돌멩이 그거 저 옹벽 치나는데 그.
축구장 옛날에
그 운동장 이름이 뭐지, 정확하게?
금정 체육공원.
금정 체육공원.
신문 나온다.
자격수는 자르던데.
그럼 보스턴 펜웨이 파크네.
2구장 보면은
거기 그 뒤에 그 정자 있는데 그 말하는 거 맞지?
뭐 이제 갈 일도 없는데.
이제 안 갑니까, 형님?
시간이 없는데.
아, 일한다고.
이용당해서 안 간다. 씹새끼 이거 인간 아닌 새끼. 사람 없을 때는 존나 부르고 사람 앞 보면 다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람 없다고 불렀잖아. 그럼 아면 10명 맞춰놓으면 되잖아. 전부 다 불러버린 기라. 그래갖고 그 아들이 안 뛰주니,
아, 다 불러가지고 그래서 잘하는 사람 뽑아보네.
그렇지. 그래갖고 그 아들이 안 하는 아들이 욕을 하는 거야.
야, 그 무슨 머리고.
그 이야기가 또 내 다른 아들한테 들었거든.
다 불러가 그래서 이제 베스트 멤버를 뺐구네.
그러면은 안 올 수가 없잖아. 없다 없다 하는데 안 올 수가 없잖아.
야, 사람 없다는데.
너 입으로 가지 마라. 원래 그렇고 아들 그 욕 존나 들으면
피니는 검정 그거 한 가봤나? 제가 허무하게 죽네.
참으로 귀엽네.
리프레시 항인데 지금 뭐 하이노?
다음 게임은 벤치.
자기도 공부하고 애들 그러지 그 내래 코리아 그거 하고 있던 아들 왜 그막 팀 같이 있때도 금마 아 싫어하는 새끼들 왜 없겠노? 그런 소리 하는 그 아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. 그리고 승패 너무 이래 그 아들이 승질이 난다네.
스트레스 받.
예, 스트레스 받는다.
동님하고 비슷하네.
그러면 뭐
그래. 뭐 승패 하니까 다 불러갖고 다 전화하고 다 부르네 보니까.
<laughs>
세부터 최저 부르고 난 오늘 안 올 줄 알았어.
원래 새벽 6시에 그 단풍, 내 아침에 고리 갔다가 명장동 왔다가 덕계 갔다가 지금 오는 길이다.
할 수 없다고. 아니, 나는 말로 하지 마. 이 뒤에서 다 일하네. 아, 피곤하네.
진정한 조력자네.
형님, 6시부터 일어났어.
예. 보이지 않는 손이네. 어.
6시 출근했어, 이거.
거미손, 거미손.
와.
내가 배승한테도 연락 안 했잖아.
뒤에서 다 땡기보네.
무슨.
이래 되면 내가 뭐 어디로 속이 불렀지. 딱 맞춰갖고 딱 하는데. 이 봐라, 다 와쁘면.
야, 거미손 뒤에서만 다 땡기보네.
아,
지금 가도 돼, 다시.
거미줄 손.
내보고 어제 안 와갖고 정리 먼저 보낼 테니까 이렇게 하자. 나중에 오자 했는데. 또 봐라, 현우. 아침에 형님, 5시 반쯤에 도착합니다. 나중에 들어왔네.
야, 이래놓고 진디.
아니, 하다가 다 바꿔야지. 이제 현우 들어가고 다 하면 되지. 뭐, 그.
NK님 코치지 하는
아니 어딨어 뭐 옷이 없어.
1번부터 5번까지는 그거 없다. 열심히 하면 된다.
와, 카트라인 딱 걸리네.
코치 없네. 와.
카트라인 1번부터 5번까지 교체 없다.
최고의 그네. 와.
1번 성국이, 2번 영수, 3번 인구, 4번 영미, 5번
와. 아니야, 나 이거 영민 입고 하니까 이 탈색이 됐구네. 와.
형님 원동에서 한 바퀴 돌다 왔습니다.
영일이 형.
그거. 아들이 그 잘 잡힌다고.
야, 진짜 씨발, 니 입고 하니까 걸렁내지 뿌네.
와, 내 가방 아이가.
바로, 아줌마 바로 됐뿌네. 와.
아.
죄송합니다.
피 니가 저 뒤에 까, 이거.
영일 형님이 부상으로 다치면 교체. 안 다치면.
역시 씨발, 영민.